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입니다. 우리 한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성경적인 자녀 양육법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어린이를 사랑하고 축복합시다. 교회 오면 우리 손주만 사랑하지 마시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 용돈 좀 주시고 <laughs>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이들이 잘 커야 이 아이들이 우리 다음 봉산교회 다음 세대를 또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린이 주일, 다음 주는 어버이 주일, 그 다음 주는 또 부부 주일, 그 다음 주는 성결교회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두 기관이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와 가정입니다. 가정이 잘 돼야 교회가 잘 되고, 교회가 잘 돼야 가정이 잘 됩니다. 교회와 가정이 잘 되면 나라와 민족이 잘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보니까 가정들이 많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봤더니 두 가지 아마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이 가정이라는 것을 성경 밖에서 이루려고 하는 시도가 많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 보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랬습니다. 이게 부부고 이게 가정입니다. 그런데 지난 5월 2일자 신문에 보니까 이런 큰 타이틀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레즈비언 부부 서로 사랑하면 가족이다 그랬습니다. 국내 동성 커플 중에서 처음으로 딸을 출산했던 김규준 씨와 김세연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에게 인터뷰를 합니다. 가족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세연 씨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거창할 것 있느냐? 서로 사랑하면 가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규진 씨는 또 이야기합니다. 혈연만이 가족이 아니라 역시 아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사랑하면 가족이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2019년에 뉴욕에서 정식 부부가 됩니다. 아이는 어떻게 낳았을까 이렇게 보니까 벨기에의 한 난임병원에서 무기명 랜덤 방식으로 정자를 기증받아 아이를 출산했던 겁니다. 작년 8월에 출산했는데 아이의 이름이 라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 부부에 대해서 많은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이들을 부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성소수자들은 자신들의 인권을 아마 주장할 겁니다. LGBT라고 여러분 할 겁니다. 뭐 레즈비언, 게이, 트랜스젠더, 이들의 또 약자인데요. 이들이 성경 밖에서 끊임없이 가정을 추구하려고 하는 것, 이게 성경에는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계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요즘에 가정이 위기인 이유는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저출산입니다. 얼마 전 기사에 이런 신문이 났습니다. 정부가 1억 주면 애 낳을까? 국민의 63%가 출산 동기부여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국민생각함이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런 설문조사를 하게 된 겁니다. 13,640명이 여기에 설문을 했고 여기에 62.6%가 동기부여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녀 1인당 1억 원을 이렇게 지급하게 되면 육아휴직 시에 부담이 됐던 돈에 대한 압박이 좀 줄어들어서 맞벌이 부부들이 출산을 많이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반대하는 이야기도 합니다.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출산하는 것이 아니라 출산 장려금 받기 위해서 아이를 낳는데 앞으로 이 아이들이 아동학대와 방임으로 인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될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그 합산 출산율이 보니까 0.72% 되어 있는데 올해는 한 0.6%대로 떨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과가 있습니다. 저출산의 문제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청년들이나 신혼부부들에게 집이나 여러 가지 돈 이런 것들 제공하면 아이 많이 낳겠습니까? 2006년부터 정부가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쏟아두었던 돈이 약 280조 정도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출산율은 높아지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우리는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땅에 천만의 그리스도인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만 붙들고 산하 제한하지 말고 주신 생명 낳는다라고 하면 다음 세대에 아마 희망이 아마 있을 겁니다. 자, 가정의 저출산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없으니까 지금 교회가 문제인 거 여러분 아마 아실 겁니다. 국민일보에서 2030년에 우리 한국교회 90%의 교회 학교가 사라진다 그랬습니다. 대구지방에도 교회 학교에 있는 교회가 42개 교회 중에 불과 몇 개가 지금 안 됩니다. 대구도 그렇고 서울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청소년 청년 복음화율 2에서 3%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아이들 낳지 않고 아이들이 없고 그나마 청소년과 청년들이 교회에 다니지 않는다라고 하면 앞으로 교회에 희망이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달 활천지회를 제가 이렇게 보니까 증가교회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육아 친화적 교회다 그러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만들었던 겁니다. 주로 프로그램은 토요일에 실시가 되는데 유아를 향해서는 아기 학교를 하고 유치부를 향해서는 성품학교를 합니다. 어린이 교회 학교를 위해서는 기독교 문화 유적지를 탐방하게 되고 청소년 교회를 이렇게 보니까 대학을 이렇게 탐방하는 그러한 곳으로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이런 모든 것들을 하려고 하면 교회에서 많은 재정이 지원이 되어야 되는데 증가교회는 코로나19 이후에도 끊임없이 대폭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교회 학교 잘하는 그러한 교회들 벤치마킹을 통해서 다음 세대의 부흥을 좀 고민하고 좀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의 어린이들 도대체 이 자녀들 누구의 것인지를 한번 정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제가 질문을 드렸으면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문에도 읽었고 시편 127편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이런 인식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을 키워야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손주, 자녀들이 너무나 예쁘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유, 내 새끼, 내 새끼 이렇게 합니다. 내 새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의 부모들은 자녀를 사랑하는 걸 넘어서 집착하는 겁니다. 대학 입시 때 여러분 그 추운 때에 교문 앞에서 시험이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기다렸던 부모 아마 여기도 아마 계실 겁니다. 저는 그냥 데려다 주고만 그냥 집에 왔습니다.
대학 입학식 날 참여하는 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 어떤 부모는 수강 신청하는 데까지 따라간다고 합니다. 장학금도 대신 신청해 준다고 하고요. 자녀의 성적이 잘못 나오면 어디로 갑니까? 교수님 전화하거나 연구실에 쫓아간다고 합니다. 어느 부모들은 자녀들이 군대 가면 군대까지 쫓아갑니다. 논산훈련소 6주간이죠. 요즘에 끝날 때까지 옆에다 방 하나 얻어가지고 잘 지내나 그렇게 지켜본다고 합니다. 어떤 부모들은 부모가 힘들면 자녀들과 함께 동반 자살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왜? 자기 거라고 생각하니까, 자식의 생명이 부모가 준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부모가 죽으면 자식 고생한다 싶어가지고 같이 죽는 사례도 아마 신문을 통해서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자기의 분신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부모가 자랄 때까지 등골이 휘어지도록 자녀를 그렇게 끝까지 후원하는 분들을 우리가 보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자녀가 결혼합니다. 그러면 그냥 살도록 놔둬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아들 집, 며느리 집 가서 집안 청소해주고 김치 담아주고, 그죠? 아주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왜 그럴까 보니까 부모는 내 자식이다, 내 거다라고 하니까 그냥 죽을 때까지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여러분 그런 겁니다. 이제는 조금 생각을 좀 바꾸셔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가 있고 소질이 있습니다. 개발할 수 있도록 부모가, 그죠? 하나님께 맡기고 적극적으로 밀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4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비들아, 너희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골로새서 3장 21절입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그 다음에 보니까 낙심할까 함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녀들의 교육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아버지에게 있습니까? 어머니에게 있습니까? 오늘 읽었지 않습니까? 아비들아 그랬습니다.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들은 부모, 저도 대표적인 사람인데 자녀 교육에는 별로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부모와 함께 자녀 교육, 특별히 신앙 교육에 협력해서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했던 것이 자녀들을 노하게 하지 말라, 분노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그런 겁니다.
어떤 때 우리의 자녀들이 화가 날까라고 하는 겁니다. 부모들이 지나치게 간섭을 하게 되면 자녀들이 화가 나는 겁니다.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라도 더 가르쳐주고 뭐라도 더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이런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그 과욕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녀에게 너무 집착하는 것, 이거 자녀 화나게 하는 겁니다. 또한 무관심도 우리의 자녀들을 화나게 한다는 겁니다. 지나친 간섭도 문제지만 자녀에게 너무 무관심한 것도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과 함께 여러분 대화를 조금 많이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유명한 외교관이었던 찰스 아담스는 그의 아버지 역사가였던 브루스 아담스와 그 아버지와의 그 어렸을 때의 일을 생각을 하면서 한날 아버지도 일기장에 쓰고 아들도 일기장에 있었던 똑같은 사건을 쓰게 됩니다. 아버지의 일기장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아들과 함께 낚시를 다녀왔다. 하루를 어쩔 수 없이 애를 돌보는 일로 소모해야 했다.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들의 일기장에는 정반대의 기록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낚시를 다녀왔다. 나의 일생에 가장 기쁜 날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가 바쁘다는 핑계로 자녀들과 멀리하고 대화를 소홀히 하게 되면 이게 부자관계, 또 부모와 자식 관계가 소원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 무엇이 자녀를 또 화나게 할까 이렇게 보니까 비교하는 거, 이거 자녀를 화나게 한다는 겁니다. 저 집 자식과 우리 집 자식을 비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를 자꾸 주눅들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어린이들에게 그 성격과 특징에 맞는 소질을 다 여러분 주셨습니다. 개인에게 맞는 독특한 성격을 주셨다는 겁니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있는 것 여러분 비교하지 마시고 그것들을 잘 개발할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자녀를 화게 하는 것은 자녀에 대한 부모의 높은 기대가 있으면 자녀들이 화를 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사회가 여러분 얼마나 경쟁적인 그러한 사회입니까? 부모의 위신과 체면 때문에 자꾸 아이들을 부모의 기준에 맞게 키우려고 하는 것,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화를 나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부모의 엄격함이 자녀들을 화나게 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가령 이런 겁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가정의 자녀들의 표정이 어둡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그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엄격함을 가지고 계속 지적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주일입니다. 교회를 가는데 어떤 옷을 입을까? 부모가 입으라고 하는 옷, 아이들이 입는 옷, 여기에 차이가 따른 겁니다. 그러니까는 교회 갈 때부터 실갱이를 하면서 부모와 자식 간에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배 시간에도 예배 잘 지키나 핸드폰 가지고 이러지 않나, 그죠? 계속 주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엄격한 신앙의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결국 나중에는 이렇게 신앙을 거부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의 폭력도 자녀들을 화나게 한다고 합니다. 어떤 말은 일평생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어에 대한 학대를 주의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권면을 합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오직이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녀 양육법, 여러분 책들도 그렇고 가이드 지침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2000년의 세월이 흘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적인 자녀 양육법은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다. 이걸로 자녀를 잘 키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훈과 훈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차이점을 좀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데이아 이런 단어를 쓰는데 이런 겁니다. 1세기 헬라의 사람들은 내가 헬라 사람들로서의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바로 교훈이라고 했는데 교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문주의자들은 이 파이데이아를 인문학이라고 또 번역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헬라의 시민이 되기 위해서 공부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문학, 역사, 철학, 예술, 음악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그래야 이제 헬라 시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훈은 어떻게 보면 교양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해야 맞다. 그런 주석가들도 있는 겁니다. 바울은 오늘 교훈 앞에 주의라고 하는 단어가 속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해야 할 것들을 다 가르치는 것, 이게 바로 교훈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 훈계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누테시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습관이라고 하는 단어이기도 하고 훈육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잘 훈련이 되어서 그것이 습관이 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훈계, 누테시아입니다. 예를 들면 이겁니다. 여러분, 화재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소방관들은 미리미리 연습을 많이 해둡니다. 그래서 위기 때 불 속에 들어가서 쉽게 불을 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연습이 안 된 이 초년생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불 보면 다 도망가지 여러분 불 속으로 뛰어들겠습니까? 또 하나, 경찰이나 군인도 모의 훈련, 군사훈련 이거 자주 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위기 앞에 물러서지 않고 위기를 대응할 수 있도록 몸에 이미 익숙해진 그런 훈련들, 습관들을 가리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누테시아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 주의 말씀으로 잘 훈련되는 것, 이게 바로 훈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시대의 풍조에 맞서서, 이 죄악의 기류에 맞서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려고 하면 여러분 텍스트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이들을 끊임없이 가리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자녀를 가리킬 때, 어렸을 때 가장 먼저 가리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신명기 6장 5절에 보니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자, 마태복음 22장에 보니까 한 율법사가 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계명이 뭐냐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는가? 신명기 6장에 보니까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 하나님을 사랑할 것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세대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같은 교재, 같은 성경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에 언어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녀들이 이야기하는 언어 잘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고, 카톡에 썼는데도 이게 무슨 뜻인가 잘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대가 변하는 시대죠. 세대 차이가 이렇게 많은 나는 시대에 부모가 가졌던 경험과 지식으로 아이를 가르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유대인들은 아이들을 가르칠 때 특별한 공간이나 시간 속에서 아이를 가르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집에 있든지 길에 있든지 누워 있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가르친다는 겁니다. 특별히 유대인 엄마들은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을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끊임없이 질문하고 끊임없이 대화를 하면서 그들 안에 있는 창의력을 끊임없이 이렇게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여러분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었지만 그들의 중심에는 바로 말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그 어떤 칼럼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부모는 네 가지 형태의 부모가 있다 그랬습니다. 첫째는 밀모가 있다고 합니다. 밀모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녀를 밀어주는 부모라고 합니다. 여기에도 계시죠. 두 번째, 띠모가 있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학교를 딱 이제 하교하면 어디로 갑니까? 학원도 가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가야 되는데 차를 가지고 열심히, 그죠? 뛰어다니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태워주는 띠모입니다. 지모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공부하면 옆에서 뜨개질하는 부모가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주모가 있다고 합니다. 자녀가 공부하든 말든지 그냥 옆에서 주무시는 부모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말하면 우리는 영모가 되어야 합니다. 영모가 뭡니까? 영적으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자녀를 위한 기도 모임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자녀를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기도합니다. 오늘 어린이 여름 주일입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잘 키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은 선물로 주신 겁니다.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야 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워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